오늘의 큐티 묵상. 가나안의 중부 지역인 여리고, 아이, 아모리에 이어 이젠 남부 지역을 정복해 나갑니다. 막게다 전투에서 크게 승리한 후 계속해서 립나, 라기스, 게셀, 에글론, 헤브론, 드빌 지역을 향합니다. 승리로 시작된 전쟁은 연전연승으로 멈춤이 없이 달려갑니다. 달려야 할 때가 있고 멈춰야 할 때가 있는데 여호수아와 백성들은 그때를 놓치지 않고 모두 협력하여 수많은 전투를 승리로 이끕니다. 필승의 요인은 여호와 하나님과의 동행입니다. 아무것도 없이 믿음 하나로 낯선 땅에 들어와 정복하라는 명령에 순응하여 발을 내디드니 요단강이 갈라졌듯이 연전연승의 승전보를 전합니다. 살육의 싸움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을 수행한 겁니다. 약속의 땅 가나안은 비옥하고 풍요로운 축복의 땅이었습니다. 정말 많은 족속이 가나안에 터를 잡고 살고 있었습니다. 인본주의적 시각으로 보면 기존에 살고 있던 원주민들을 내쫓고 죽이는 잔혹한 전쟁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온 우주의 창조주 입장에서 보면 가나안 족속들이 그 땅에 임의로 정착해 살고 있었을 뿐인 겁니다. 참 주인이 자기 백성에게 이 땅을 되돌려주려 하는데 번거롭게 전쟁까지 치러야 하는 상황인 겁니다. 이는 예수님께서 비유하셨던 땅을 찾으러 온 주인의 아들을 죽인 종들의 이야기와 같습니다. 이 세상이 잠시 사탄의 권세 아래 있으나 결국 참 주인 되시는 하나님께서 되찾으실 것이라는 예언과도 같습니다. 우리는 살아갈 때 세상의 시선과 하나님의 관점을 고루 갖추고 있어야 하며 상황에 합당한 우선순위를 잘 분별하며 살아야 곁길로 가지 않습니다. 내가 살고 있으니 내 땅이고 내가 입고 있으니 내 옷이라는 사유에서 벗어나 두 나라를 사는 백성답게 생각의 지평을 넓혀 사시길 바랍니다. 임재와 동행의 삶을 사시면 사유의 지평이 확장될 겁니다. 그리고 보지도 듣지도 못했던 새로운 세상을 경험하고 영존하신 아버지의 임재와 동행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